올라가다가 오른쪽을 보니까 경치를 볼 수 있는 장소 같네요. 앞에는 눈 덮인 오봉이 있고요. 오른쪽에는 방금 전에 있었던 여성봉이 보입니다. 여기도 오봉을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네요. 햇살 좋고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좋은 날 잘 온 것 같습니다. 두 시 사십삼 분 오봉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. 멀리 도봉산 봉우리들이 보이고 오른쪽 끝에 우뚝 솟은 봉우리는 북한산입니다. 위에서 내려다보는 오봉도 너무 멋지네요.
안녕.
저는 이제 저 끝에 보이는 도봉산 신선대로 이동합니다.